안녕하세요. 고전과 역사 속에서 지혜를 채굴하면서 시조짓기를 즐기는 길벗입니다. 논어를 읽고 시조로 풀다 제십구 편 자장입니다. 자장 제십구 <clears throat> 일 자장왈 사견위치명 견득사의 제사경 상사의 기가이의. 자장이 말하였다. 선비가 위태로운 일을 보면 목숨을 바치고 이득될 일을 보면 의로운 일인가를 생각하며 제사를 지낼 때는 공경함을 생각하고 상을 당해서는 슬픔을 생각한다면 그는 선비로서의 기본적인 자격을 갖춘 것이다. 선비는 위태로운 일을 보면 목숨을 바치고 이득될 일을 보면 의로운가 생각하고 제사는 공경하게 상당에서는 슬퍼한다. 자장 제십구 이 자장왈 집덕불홍 신도불독 언능위유 언능위망. 자장이 말하였다. 덕을 지키되 폭넓지 못하고 도를 믿되 독실하지 못하다면 어찌 있다 없다를 논할 수 있겠는가? 덕을 지키되 폭넓지 못하고 도를 믿되 독실하지 못하다면 어찌 있다 없다를 논할 수 있겠는가? 자장 제십구 삼 자하지문 인문교자장 자장왈 자하운하 대왈 자하왈 가자여지 기불가자거지 자장왈 이호오서문 군자조년 이용중 기선위금불능 아지대연여 어인하소불용 아지불연여 인장거하 여지하기 거인냐. 자의 문인이 자장에게 사람과의 교제에 대해서 물었다. 자장이 말하였다. 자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던가? 자하께서는 좋은 사람은 사귀고 좋지 않은 사람은 상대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자장이 말하였다. 내가 들은 것과는 다르구나. 군자는 현명한 사람을 존경하되 일반인들도 포용하며 선한 사람을 칭찬하되 능력이 없는 사람도 동정한다. 내가 크게 현명한 사람이라면 사람들을 어찌 포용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만일 현명하지 못하다면 남들이 나를 거부할 것이니 어찌 남을 거부하겠느냐. 군자는 현명한 사람을 존경하되 일반인들도 포용하며 선한 사람을 칭찬하되 능력이 없는 사람도 진실로 동정한다.
자장 제십구 사 자하왈 수소도 필류가관자언 치원공리 시군자 불이야. 자하가 말하였다. 비록 작은 재주라 할지라도 반드시 볼만한 것은 있지만 도를 추구하는 먼 길을 가는데 장애가 될까 염려되기 때문에 군자는 그런 것들을 하지 않는 것이다. 작은 재주라도 반드시 볼만한 것이 있지만 도전념하는데 걸림돌 될까 염려되기 때문에 군자는 그런 것들을 하지 않는 것이다. 자장 제십구 오 자하왈 일지기 소망 월무만기소능 가위호학 야이의. 자하가 말하였다. 날마다 자신이 알지 못하던 것을 알게 되고 달마다 자신이 할 수 있던 것을 잊지 않는다면 배우기를 좋아한다고 할 수 있다. 날마다 자신이 알지 못하던 것을 알게 되고 달마다 자신이 할 수 있던 것을 잊지 않는다면 참으로 배우기를 좋아한다고 할 수 있다. 자장 제십구 육 자하왈 박학이독지 젊은 익은사 인재기중의. 자하가 말하였다. 배우기를 널리 하고 뜻을 돈독히 하며 절실한 것을 묻고 가까운 곳부터 생각한다면 이는 그 가운데 있다. 배우기를 널리 하고 올바른 뜻 굳게 하며 절, 절실한 것을 묻고 가까운 곳부터 생각한다면 이는 그 가운데서 행해지고 있도다. 자장 제십구 칠 자하왈 백공거사 이성기사 군자하기 치기도. 자하가 말하였다. 모든 기술자들은 작업장에 있음으로써 그들의 일을 이루고 군자는 배움으로써 그들의 도를 이룬다. 천하 모든 기술자들은 작업장에 있으면서 그들이 하는 일을 그곳에서 이루고 군자는 배움으로써 그들의 도를 이룬다. 자장 제십구 팔 자하왈 소인지과 야필문. 자하가 말하였다. 소인들은 잘못을 저지르면 반드시 꾸며댄다. 자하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소인들은 본인이 잘못을 저지르면 반드시 몸에 가려 핑계대며 꾸며댄다.
자장 제십구 구 자하왈 군자유삼변 망지엄연 즉지야온 청기언야려. 자하가 말하였다. 군자에게는 세 가지 변화가 있다. 그를 멀리서 바라보면 위엄이 있고 가까이서 대해보면 온화하며 그의 말을 들어보면 옳고 그름이 분명하다. 군자를 멀리서 바라보면 위엄이 있고 가까이서 대해보면 지극히 온화하며 그의 말을 들어보면 옳고 그름이 분명하다. 자장 제십구 십 자하왈 군자신이 후로기민 미신 치기위력이야 신이후간 니신 치기이방기야. 자하가 말하였다. 군자는 백성들의 신뢰를 얻은 후에 그 백성들을 수고롭게 하는 것이니 신뢰를 얻지 못했을 때는 자신들을 괴롭힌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군자는 윗사람의 신임을 받은 후에 간언을 하는 것이니 신임을 받지 못했을 때는 자기를 비방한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군자는 사람들의 신뢰를 얻은 후에 그 사람들을 수고롭게 하는 일을 행하고 윗사람 신임 후에 간언을 구한다. 자장 제십구 십일 자하왈 대덕불유한 소독 출입가야. 자하가 말하였다. 큰 덕이 한계를 넘지 않으면 작은 덕은 융통성을 두어도 괜찮다. 자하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큰 덕이 한계를 넘어서지 않으면 작은 덕은 융통성을 두어도 괜찮다. 자장 제십구 십이 자유왈 자하지문 인소자 당세소응 대진태 치과의 억마랴 본지충무 여지하 자하문지왈 희 언유과의 군자지도 숙선전언 수국원언 비제초목 구이별이 군자지도 언가무야 유시유졸자 기유성인오. 자유가 말하였다. 자의 제자들을 물 뿌리고 빗질하는 일이나 손님 응대하는 일, 나아가고 물러나는 애절 등은 잘하지만 그런 것들은 말단이다. 근본적인 것을 따져보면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으니 어찌하려는 것인가. 자하가 이를 듣고서 말하였다. 아, 언유 자유의 말이 지나치구나. 군자의 도에서 어느 것을 먼저 전하고 어느 것을 뒤에 미루어 두고 게을리하겠는가. 이를 풀과 나무에 비유하자면 종류에 따라 가르침을 달리하는 것이다. 군자의 도에서 어느 것을 함부로 하겠는가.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갖추고 있는 것은 오직 성인뿐이로다. 군자의 도에서 어느 것을 먼저 전하고 어느 것을 미루어 두고 게을리하겠는가. 종류에 따라서 가르침을 달리할 뿐. 자장 제십구, 십삼 자활 사이유치각 학이유칙사. 자가 말하였다. 벼슬 하면서 여유가 있으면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서 여유가 있으면 벼슬을 한다. 자의 말씀이다. 반복하며 음미한다. 벼슬 하면서 여유가 있으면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서 여유가 있으면 벼슬을 한다. 자장 제십구, 십사 자유왈 상치호예이지. 자유가 말하였다. 상을 당해서는 슬픔을 다하는 데서 그쳐야 한다. 자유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상을 당해서 해야 할 행동은 슬픔을 다하는 데서 그쳐야 하느니라. 자장 제십구, 십오 자유왈 오우장야 위난능야 연이미인. 자유가 말하였다. 나의 벗 자장은 어려운 일을 하는 데는 능하지만 아직 인하다고는 할 수 없다. 자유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어려운 일 능숙하게 처리할 수 있어도 아직 어진 사람이라 말할 수 없도다. 자장 제십구, 십육 증자왈 당당호장이야 난여병위인의. 증자가 말하였다. 당당하구나 자장이여. 그러나 함께 인을 행하기는 어렵겠구나. 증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자장은 당당하게 행동하는 사람이나 아직 함께 어진 것을 행하기는 어렵겠다. 자장 제십구, 십칠 증자왈 오문제부자 인미유자 치자야 필야 친상호. 증자가 말씀하셨다. 내가 선생님께 들으니 평소에 스스로 성의를 다하는 사람은 없지만 부모의 상사에는 반드시 성의를 다해야 하느니라 라고 하셨다.
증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평소에 스스로 성의 다한 사람 없으나 부모님 상사에는 성의를 다하여라. 자장 제십구, 십팔. 증자왈 오문제부자 맹장자 지효야 기타 가능야 기불계 부지 지신여부지정 신안능야. 증자가 말하였다. 내가 선생님께 들으니 맹장자의 효도 중에서 다른 것은 가능할지라도 아버지의 신하들과 정책을 바꾸지 않았던 것은 정말로 하기 어려운 일이다 라고 하셨다. 증자의 말씀이다. 새겨들을 말씀이다. 맹장자 효도 중에 으뜸으로 칭찬할 것은 아버지의 신하들과 정책을 계승했다. 자장 제십구, 십구. 맹시사양 부의사사 문호증자 증자왈 상실기도 민산구의 여득기정 치계긍이 무리. 맹씨가 양부를 사사로 삼자 양부가 증자에게 할 일을 의논하였다. 이에 증자가 말하였다. 윗사람들이 도를 잃어 민심이 흩어진 지 오래되었다. 만일 범죄의 진상을 알아냈다 하더라도 슬퍼하고 동정해야지 기뻐해서는 안 된다. 정치인이 도를 잃어 민심이 흩어지고 범죄가 만연하고 진상을 알아내도 도덕 없음 한탄하고 슬퍼하며 자중하라. 자장 제십구, 이십. 자공왈 주지불선 불여시지심야 시군자 악거하류 천하지악 개귀연. 자공이 말하였다. 주왕의 못된 성품이 전해지는 것처럼 그렇게 심한 것은 아니었다. 그래서 군자는 낮은 곳에 머물기를 싫어하는 것이니 천하의 악이 모두 그에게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하류는 지역 낮아 모든 물 모여드니 사람이 천박하고 행실이 나쁘면 온갖 악명 모여들어 그 사람을 평한다. 자장 제십구, 이십일. 자공왈 군자지과야 열일월 지식언 과야 인계견지 갱야 인계앙지. 자공이 말하였다. 군자의 잘못은 일식이나 월식과 같다. 잘못을 하면 사람들이 모두 그를 바라보고 잘못을 고치면 사람들이 모두 그를 우러러본다. 군자의 잘못은 일식이나 월식과 같다. 잘못을 행하면 사람들 모두 그를 바라보고 잘못을 고치면 사람들 모두 그를 우러러본다.
자장 제십구, 이십이. 위공손 조문 어자공활, 중리언학 자공활, 문무지도, 미추어지 제인, 현자식 기대자, 불현자 식기소자, 막불유문 무지도원, 부자언 불학, 이역하상 사지유. 위나라의 공손조가 자공에게 물었다. 공자는 어디에서 배웠나요? 자공이 말하였다. 문왕과 무왕의 도가 아직 땅에 떨어지지 않고 사람들에게 남아있습니다. 현명한 자는 그 중에서 큰 것을 기억하고 현명하지 못한 자는 그중 작은 것을 기억하고 있으니 문왕과 무왕의 도는 없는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 선생님께서 어디서든들 배우지 않으신 데가 있으시겠습니까? 또한 어찌 일정한 스승이 있으시겠습니까? 현명한 사람은 큰 도를 기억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작은 도를 기억하나 공자는 모든 도를 기억하고 배웠노라. 자장 제십구, 이십삼. 숙손무속, 어, 숙손무숙 어대에 부어조할 자공현 어중리 자복경백이 고자공 자공활 비지궁장 사지장야 급견 규견실가지요 부자지장수인 불듣기문이입 불견종묘지미 백관지부 듣기문자 헛과의 부자지은 불력의호. 숙손무숙이 조정에서 대부들에게 말하기를 자공이 중리보다 현명하다고 하였다. 자복경백이 이 말을 자공에게 알려주다 자공이 말하였다. 궁실의 담에 비유하자면 나의 담은 어깨 정도의 높이이므로 집안의 좋은 것들을 엿볼 수 있지만 선생님의 담은 몇 길이나 되므로 그 문을 찾아내서 들어가지 못하면 종묘의 아름다움과 많은 관리들의 풍성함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문을 찾아낸 사람은 아마도 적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또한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자공의 현명함은 어깨 정도 담장 높이, 공자의 현명함은 높고도 드높아서 공자의 현명함을 찾아내는 이 드물도다.
자장 제십구 이십사. 숙손무숙 회중리 자공왈 무위위야 중리불가회야 타인지언자 구릉야 유가유야 중리 일월야 무득이유언 인수욕자절 기하상어 일월호 다견기불지량야. 숙손무숙이 공자를 헐뜯자 이를 전해들은 자공이 말하였다. 그래야 소용없다. 선생님은 헐뜯, 헐뜯을 수가 없다. 다른 사람의 현명함이란 언덕과 같은 것이라서 그래도 넘어갈 수 있지만 선생님은 해달과 같으셔서 넘어갈 수가 없다. 사람들이 스스로 관계를 끊고자 한다 해도 그것이 해달에게 무슨 소용이 되겠는가. 다만 자신의 분수 모름을 드러낼 뿐이다. 공자의 현명함은 해와 달과 같으니 공자를 헐뜯어도 소용없는 일이로다. 자신의 분수 모름을 드러낼 뿐이로다. 자장 제십구 이십오. 진자금이자 공왈 자위공야 중리개연어자호 자공왈 군자 이런 이위지 이런 이위 불지 엄불가 불시냐 부자지불 가급냐 유천지불 가계이승야 부자지득 방가야 소위립 지사립 도지사행 수지사례 동지사와 기생야영 기사야에 여지하기 가급이야. 진자금이 자공에게 말하였다. 선생님께서 겸손해서 그렇지 중니가 어찌 선생님보다 현명하겠습니까? 자공이 말하였다. 군자는 한마디의 말로 지혜롭다고 여겨지기도 하고 한마디의 말로 지혜롭지 않다고 여겨지기도, 여겨지기도 하므로 말을 신중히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선생님에게 미칠 수 없는 것은 마치 하늘에 사다리를 놓고 올라갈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나라를 맡아 다스릴 경우에는 말 그대로 백성들을 세워주면 곧 서고 그들을 이끌어주면 곧 그 길로 가며 그들을 안정시켜주면 곧 따라오고 그들을 움직이게 하면 곧 화목해지게 됩니다. 그분은 살아서는 영광을 누리시고 돌아가셔서는 애도를 받으실 것이니 어떻게 그분께 미칠 수 있겠습니까? 공자님은 살아서는 영광을 누리시고 돌아가셔서 애도를 받으실 뿐이시니 그 누가 그분께 미칠 수 있으리요.